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와이랩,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와이랩이 현재 이렇게 마이너스 한 십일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가의 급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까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의 이런 주가의 급락세를 좀 보여주는 걸 제가 확인을 했었는데, 어, 지금 또다시 한번 하락폭이 살짝 좀 완화가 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근데 이제 와이랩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 자, 주가가 이렇게 크게 급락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뭐 딱히 거래량이 크게 튀어나오지 않는 이런 모습을 봤을 때는 저는 이게 뭐 세력들의 물량을 좀 매도하고 나가는 이러한 모습이다 라고는 좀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워요. 그 말은 즉슨 아직까지 이 종목의 세력들이 확실하게 잔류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주는 주가의 급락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이렇게 크게 쫄 필요는 없다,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상황이다 라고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걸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자, 우선 와이랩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자, 신규 상장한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쭉 한번 급락이 나왔어요. 그쵸? 그런 다음에 바닥을 잡아주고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쭉 올라왔습니다. 그러면서 사실상 여기서 세력들의 물량을 어느 정도 한 번에 좀 장악을 해버렸다, 그러니까 매집을 해버렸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에 또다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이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매집을 이렇게 하게 됐었는데, 자, 보시게 되면은 요 지금 바닥권에서 물량을 매집을 했을 때 가격의 바-, 어, 보면 이게 변동성이 지금 하락은 요 정도, 그리고 상승은 요 정도를 만들어내면서 하나의 박스권을 유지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지금 세력들의 평균 단가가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라인에 위치를 하고 있다, 만 천 원 정도 라인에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 최근에 여기에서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서 세력들이 또다시 물량을 매수를 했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지금 세력들의 평균 단가는요, 대략 한 만 이천 원 살짝 윗부분까지 올라와 있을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굉장히 이렇게 많은 물량을 매집을 했던 이런 세력들이 지금 평균 단가가 만 이천 원을 살짝 이렇게 웃도는 요 가격대에서 평단이 유지가 되고 있을 건데, 자, 지금 현재 이 가격에서 모든 물량을 매도하고 나간다라는 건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예전에 삼천리 같은 이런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두 다 집어던질 때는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어마어마하게 지금 큰 이 정도의 매도 물량이 튀어나오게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와이랩이라는 종목 또한 만약에 세력들이 여기서 물량을 매, 매도를 하는 이런 모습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거 순식간에 하한가 가고요, 내일 점하한가 갑니다. 그러면서 순식간에 이 전저점을 다 뚫어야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 계속해서 가격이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 싼 가격에 누군가가 계속해서 매수세를 받쳐주고 있다라는 거고, 그거는 제가 여기에서 세력들이 당연히 어, 순간적으로 투매가 나오면서 주가가 급락이 나오니까 그 물량들을 싸게 받아먹으려고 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다. 즉 개미털기가 진행이 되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와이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도 아시겠지만 이제 네이버 웹툰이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라는 자, 요러한 모멘텀들이 딱 나와주게 되면서 자, 우리나라에 이제 이 웹툰 관련되는 회사들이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좋은 모습에 나왔던 건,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건 맞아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건 뭐냐면은 자, 현재 이 네이버 웹툰이 이제 조만간에 여기 나스닥 상, 아, 나스닥에 이제 상장을 하게 되면서 삼조 칠천억 원이라는 이런 몸값을 얻게 될 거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온다라는 거는 이거는 재료가 소멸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제 몇몇 영상들을 봤을 때는요, 여기에서 이제 네이버 웹툰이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이 웹툰의 시장이 커진다라는 이런 재료가 소멸이 되는 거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요즘 뭐 들려오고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크게 나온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재료가 소멸이 되는 게 아니고 이 웹툰 시장 자체가 굉장히 커짐에 따라서 또 하나의 재료들이 이제 계속해서 나와줄 수 있는 이런 하나의 뭐라고 해야 되나 잠재력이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와이랩이라든지 지금 이런 뭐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이런 웹툰 관련주들이 주가가 크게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이 오히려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 저는 저점을 잡아놓고 이런 종목들의 매수를 좀 진행을 해봐야 되겠다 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지금 이 와이랩이라는 종목이 우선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이 다음에 주가의 움직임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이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뜻은요, 말 그대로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럼 우리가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빠르게 따라가면서 이거를 제대로 이용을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시기에는 하루 종일 주식시장을 쳐다보셔야 이게 가능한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뭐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본다? 이건 쉽지 않은 일이죠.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시장을 쳐다보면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유월 십팔일, 자, 화요일 제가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저에게 뭐 매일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이 계시죠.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오플로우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오플로우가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살펴보시면요. 자, 이오플로우가 이제 장 초반만 하더라도 사 퍼센트 정도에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딱 이렇게 터치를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이렇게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하루 만에 굉장히 크게 수익을 내셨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께서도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저는 실제로 이제 저희 시청자분들께 정말 꾸준하게 종목들을 드려가면서 저 덕분에 수익 나서 너무 고맙다라는 자, 이러한 수익 인증 문자까지 많이 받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볼 때마다 더욱더 보람을 느끼고, 그래서 여러분에게 한 종목이라도 더 드리려고 자, 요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도 그럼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정말 꾸준하게 받아가서 내가 매일 아침마다 계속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자, 숫자 일 번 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 다 찾아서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들 좀 받아가시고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어느 정도 매매를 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우리가 결과적으로 한 종목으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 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이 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일곱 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이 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일곱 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찾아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제가 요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입니다. 자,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백삼십오조 원, 아마존에서는 이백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하면서 지금 데이터 센터를 계속해서 확보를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소리인 건데, 자, 데이터 센터가 꾸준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픈 에이아이의 샘 올트먼이 막대한 전력을 위해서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전력용 태양광 스타트업에 투자를 한다라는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 에이아이의 샘 올트먼이 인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모멘텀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이 바로 뭐냐? 이 종목이에요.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고점에서 계속해서 흘러만 내리다가 얼마 전에 엄청난 매집이 한번 들어오고 지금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폭을 보세요. 오십억, 사십억 벌던 회사가 갑자기 영업이익이 사백억가량까지 늘어난다라는 건 이십삼 년 대비해서 열 배가 증가를 하는 겁니다. 이런 종목에서 텐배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서 이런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차근차근히 모아가신다. 아직까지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분명히 나중에 큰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미리 모아놓은 물량을 가지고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종목이니까, 나도 지금 이 종목을 제발 좀 받아가서 정말 올해 안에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와이랩으로 돌아와서요. 자, 와이랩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크게 하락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 봐야 거래량이 요거밖에 안 나와요. 지금 요 앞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은 이 물량과 요번에 나와주는 이 매도의 거래량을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보시게 되면은 예를 들어 여기에서 지금 백만 주를 매집을 했다라고 친다면 여기서 매도 물량 지금 십만 주도 안 나오는 거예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여기에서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좀 투매가 나와주고 있는 건데, 자, 원래 투매가 나오는 단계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보자면 분봉에서 보시면 자, 장 초반에 어느 정도 주가가 계속해서 밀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쵸? 자, 그러면서 지금 대략적으로 만 오천사백 원 정도까지 내려왔을 때 만 오천사백 원이라고 한다면 요 라인, 그러니까 여기서 갭자리를 발생을 시켰다가 나와주던 강한 지지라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에서 어느 정도 아래 꼬리를 한번 딱 말아 올리면서 이렇게 반등을 보여줬던 도 있었던 자, 이런 지지라인인 건데, 지금 이 지지라인을 이탈을 시켜버리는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니까 이제 차트를 보면서 매매하는 사람들 어떻게 된다? 여기에서 이제 거의 다 대부분의 물량들이 손절로 계속해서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추가적인 투매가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자, 이런 투매 물량들의 세력들은 지금 여기서 받아먹고, 그러면서 요 앞에 있는 갭자리를 어느 정도 메꾼 다음에 바닥을 또다시 만든다. 순식간에 주가가 올라가 버리는 이런 모습이 나와줄 수 있는 거죠. 자, 최근에 이제 오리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자, 오리온 같은 경우도 여기서 리가켐바이오를 인수를 한다라는 이슈 때문에 주가가 급락이 나왔죠. 자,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여기는 물론 뭐 갭자리가 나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진 않았지만 주가가 급락이 나온다 할지라도요, 사실상 이제 오리온이라는 회사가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급락이 나올 만한 이슈가 아닌 걸 아는 사람들은, 게다가 이제 이 종목의 주가를 어느 정도 핸들링을 하는 이런 세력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주가가 이렇게 투매가 나오면서 급락이 나왔을 때 저점을 잡아주는 걸 훨씬 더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점을 잡고 쌍바닥 만든 다음에 박스권을 형성을 시켰다가 이 박스권의 고점을 딱 돌파를 해주는 이런 모습이 나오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 버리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 주었지 않습니까? 그쵸? 자, 그럼 이런 것처럼 와이랩이라는 종목 또한 여기서 지금 주가가 어느 정도 급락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지금 계속해서 아래 꼬리로 어느 정도 이렇게 버텨지고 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지금 이 종목을 저점에서 매수를 하려는 이런 매수의 주체가 굉장히 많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럼 저는 와이랩이라는 종목이 쭉 급락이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바닥을 만들고요. 그런 다음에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거다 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자, 와이랩이라는 종목이 그러면 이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는 거에 있어서 자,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와이랩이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와이랩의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와이랩이라는 종목의 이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자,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하는 이런 매도 타점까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와이랩이라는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와이랩에 대한 요 대응자료 정말 잘 좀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내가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오구육 공이칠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와이랩, 자, 와이랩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와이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와이랩의 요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와이랩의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어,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알에스아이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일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천이십삼 년에 엘엔에프나 이런 어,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엘엔에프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디엑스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어, 차트 화면에서요, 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알에스아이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알에스아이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어, 보시다시피 period에 십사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칠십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공일공 이육구육 공이칠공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